이 교수는 왜 일본이 낫다고 하는 걸까요? 황금튜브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공공보건을 가르치는 블레어 파크 교수예요. 제가 처음 한국과 일본의 코로나십구 대응을 연구하게 된 계기는 단순했어요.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각국의 대응 방식을 분석하기 위해 데이터를 수집하던 중 한국과 일본의 감염자 수 집계 방식이 유독 눈에 띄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연구에 본격적으로 몰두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도쿄대학교와 한국에서 교환교수로 근무했던 동료 스카우트 웨버 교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였어요. 스카우트 웨버 교수는 팬데믹 초기 도쿄대학교에서 교환교수로 근무하며 일본의 코로나십구 대응을 직접 경험했어요. 이후 그는 한국으로 건너가 서울대학교에서 교환교수로 일하게 되었고, 그가 들려준 양국의 시스템 이야기는 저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죠. 스카우트 웨버 교수에 따르면 일본의 코로나십구 집계 방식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스카우트 웨버 교수가 제게 말했어요. 블레어, 당신이 일본의 기술력을 그렇게 맹신하는 걸 보니 정말 안타깝네요. 무슨 말씀이세요, 스카우트? 제가 물었죠. 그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본의 코로나십구 집계 방식이 얼마나 놀라운지 아세요? 아직도 수기로 기록한다고요? 설마요, 그게 말이 되나요? 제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네, 그것도 각 지자체마다 제각각이에요. 수백 개의 다른 양식으로 보고서를 작성하니 전국 데이터를 통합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죠. 저는 그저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웨버 교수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더 놀라운 건 뭔 줄 아세요? 많은 지자체가 여전히 전산화조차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도 팩스를 사용하고 매일 공무원들이 손으로 데이터를 쓰고 그걸 엑셀 파일로 옮기는 거죠. 작은 실수 하나로 전체 집계가 틀어질 수 있어요. 믿기 힘드네요. 제가 중얼거렸습니다. 도쿄의 한 보건소를 봤어요. 저는 칠십 년대로 돌아온 줄 알았다니까요. 세상에, 벽에 종이를 붙이고 손으로 작성된 차트와 그래프가 천장까지 그려져 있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정확한 데이터를 기대할 수 있겠어요? 스카우트 교수의 말에 저는 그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하루는 감염자가 수백 명이었다가 다음날 갑자기 수천 명으로 뛰어요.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시스템 자체의 문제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일본이 이렇게나 구식 시스템에 의존하고 있다니, 그것도 세계적인 기술 강국이라 자부하던 나라에서 말입니다. 스카우트는 이어서 한국에서의 경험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한국 이야기를 하면서 신나서 눈이 반짝이더라고요. 블레어, 한국에 와보니 마치 미래로 시간 여행을 온 것 같아요. 스카우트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렇게 다른가요? 제가 물었죠. 다르다고요? 천지 차이예요. 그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의 디지털 시스템은 정말 놀라워요. 모든 것이 실시간으로 이뤄지고 있어요.
어떻게요? 스카우트는 눈을 크게 뜨며 설명했어요. 상상해보세요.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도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집계되고 전국의 모든 확진자 데이터가 순식간에 중앙 서버로 전송돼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즉시 분석해서 국민들에게 투명하게 공개한다고요. 일본에서 종이 서류에 쩔쩔매던 걸 생각하면 정말 천지 차이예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스카우트가 흥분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감염자가 발생하면 즉시 그 사람의 이동 경로가 데이터화돼요. 그리고 관계기관에 바로 전달되죠. 접촉자 추적도 엄청 빠르고 정확해요. 일본에서 종이와 도장으로 씨름하던 걸 생각하면 정말 믿기지 않아요. 스카우트의 눈이 반짝거리는 걸 보며 저는 그가 정말로 미래를 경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미국도 그 정도의 디지털화는 아직 멀었기 때문이죠. 블레어, 이건 단순히 집계 방식의 차이가 아니에요. 이것은 디지털화 수준과 행정 효율성의 근본적인 차이라고요. 한국은 이미 미래에 살고 있어요. 스카우트는 흥분된 목소리로 계속 말했습니다. 블레어, 한국의 디지털 시스템이 가져온 더 큰 혜택은 바로 일상으로의 빠른 회복이에요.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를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집계하고 전국의 모든 확진자 데이터가 순식간에 중앙 서버로 전송되는 덕분에 한국 정부는 상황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었어요. 이 시스템 덕분에 한국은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방역 정책을 수립하고 필요한 곳에 인력과 예산을 집중적으로 투입할 수 있었거든요. 게다가 국민들도 투명하게 공개되는 정보를 신뢰하면서 방역 지침을 잘 따랐고요. 스카우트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을 이어갔습니다. 반면 일본이나 다른 나라들은 데이터 수집과 분석이 늦어지면서 대응이 지연되었어요. 그 결과 봉쇄 조치가 길어지고 경제적 타격도 컸죠. 하지만 한국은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신속하게 대응하면서 경제활동과 방역을 동시에 잘 관리하는 걸 제 눈으로 보면서 너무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블레어, 이건 단순히 편리함의 문제가 아니에요. 한국의 디지털 시스템은 국민의 생명과 생활을 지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예요. 다른 나라들이 아직 봉쇄 조치를 하고 있을 때 한국은 이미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고 일상을 되찾아가고 있었죠. 이것이야말로 디지털 혁신의 진정한 가치라고 생각해요. 저는 스카우트의 설명을 들으며 한국의 디지털 혁신이 단순히 기술적 진보를 넘어 실제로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사회의 회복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했다는 사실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스카우트는 또 다른 이야기를 이어나갔어요. 한 번은 일본 병원 갈 일이 있었어요. 스카우트가 한숨을 쉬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일본에서의 병원 방문은 정말 악몽 같았어요.
우선 준비해야 할 서류가 산더미예요. 외국인 등록증은 기본이고 체류자격 증명서, 건강보험증, 체류카드, 심지어 주소지 증명서에 재직 증명서까지 필요했어요. 이 모든 서류를 챙기려면 각기 다른 관공서 몇 군데를 다녀야 하는지 아세요? 스카우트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계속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니 또 다른 지옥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접수대에서 주는 신청서가 몇 장인지. 아파서 갔는데 이걸 다 쓰라고? 세상에. 에이포 용지 세 장을 빽빽이 채워야 했죠. 모든 것을 손으로 써야 했는데 일본어로 된 복잡한 한자를 읽고 쓰느라 손가락에 쥐가 나더라고요. 게다가 실수라도 하면 처음부터 다시 써야 했어요. 알고 보니 일본의 디지털화가 더딘 데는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바로 문자 시스템 때문이에요. 일본어는 한자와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모두 섞어 쓰다 보니 디지털화하기가 정말 복잡하더라고요. 키보드로 입력하는 것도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하고 문자 인식도 오류가 많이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반면 한국은 한글이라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 덕분에 디지털화가 훨씬 수월했다고 해요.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조합이 명확하고 규칙적이어서 디지털 시스템으로 전환하기가 훨씬 쉽죠. 실제로 한국의 문서 자동화 시스템의 정확도가 일본보다 훨씬 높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차이가 결국 두 나라의 디지털 격차로 이어진 거죠. 접수를 마치고 안도했다고요? 천만이에요. 보험 확인 과정에서 또 문제가 생겼어요. 제 보험증을 보더니 담당자가 고개를 갸우뚱거리더라고요. 결국 보험회사에 직접 전화해서 삼십 분 동안이나 설명을 해야 했습니다. 그 사이 다른 환자들이 저를 힐끔힐끔 쳐다보는 게 정말 불편했어요. 드디어 진료를 받게 됐을 때는 이미 내가 병원에 와 있는 게 맞나 싶었다니까요. 또 의사 선생님은 제 이전 병력을 물어보시는데 제가 일일이 기억해서 말씀드려야 했어요. 이전에 받았던 치료, 약 정보 모두요. 그리고 그 모든 정보를 의사 선생님이 다시 종이 차트에 손으로 적으시더라고요. 그런데 한국은 완전히 달랐어요. 모바일 신분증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더라고요. 큐알코드 스캔 한 번으로 오 분 만에 접수가 끝났고 의사 선생님은 이미 제 모든 의료 기록을 전자차트로 보고 계셨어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병원에서 준 처방전을 들고 약국에 가면 약국에선 내가 어떤 약을 처방받았는지, 이미 먹고 있는 약과 겹치는 건 없는지가 전산에 다 나온다니까요. 그리고 나서 집에 가려고 지하철을 타면 또 어떡해요? 스카우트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일본 지하철을 처음 이용했을 때 저는 정말 당황스러워서 주저앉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자동 발권기가 현금만 받더라고요. 신용카드나 디지털 결제는 거의 사용할 수 없었죠. 매번 지하철을 탈 때마다 현금을 준비해야 했어요. 스카우트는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목적지에 따라 요금이 다르니 매번 노선도를 확인하고 정확한 금액을 계산해야 했죠. 실수로 적은 금액을 넣으면 도착역에서 정산해야 하고 그러면 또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해요. 너무 불편해서 죽을 뻔했어요. 반면 한국은 완전히 달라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교통카드를 샀는데 이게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지하철, 버스는 물론 편의점에서도 사용할 수 있었어요. 충전도 앱으로 간단히 할 수 있었고 잔액이 부족해도 마이너스 결제가 가능해서 당황할 일이 없었죠. 스카우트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의 지하철 앱이에요. 실시간으로 열차 도착 시간을 알려주고 가장 빠른 경로를 제안해주더라고요. 심지어 혼잡도까지 알려줘서 어느 칸이 덜 붐비는지 알 수 있었어요. 일본의 복잡한 노선도와 씨름하던 기억에 비하면 정말 놀라서 자빠질 뻔했죠. 블레어, 이런 경험을 하면서 느낀 건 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일상을 얼마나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거예요. 한국은 이미 그 미래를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스카우트는 잠시 무슨 생각이 났는지 잔뜩 화가 난 얼굴로 말했어요. 아, 그리고 은행 얘기는 안 했죠? 들어보실래요? 일본에서 은행 계좌를 만들려고 했어요. 우선 영어를 할 줄 아는 직원을 찾는 것부터가 난관이었죠. 결국 찾았는데 그 직원도 영어가 서툴러서 의사소통이 쉽지 않았어요. 주변의 일본인 고객들은 저를 힐끔거리며 쳐다보고 직원들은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이 너무 불편했죠. 스카우트는 한숨을 쉬며 계속했습니다. 서류 작성은 또 어떻고요? 모든 것을 일본어로 써야 했는데 한자를 잘 모르니 계속 실수하고 다시 쓰고 세 시간이나 걸려서 겨우 계좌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인터넷 뱅킹을 신청하려니 또 다른 서류를 작성하고 며칠을 기다려야 한다더라고요. 정말 지치는 경험이었죠. 일본에서는 아직도 대부분의 거래가 현금으로 이루어져요. 신용카드나 디지털 결제는 여전히 생소한 개념이죠. 은행에 가면 현금을 들고 다니는 사람들로 가득해요. 에이티엠 앞에는 늘 긴 줄이 서 있고 창구에서는 현금을 세는 소리가 끊이지 않아요. 스카우트의 표정이 점점 답답해 보였습니다. 이런 현금 문화 때문에 은행의 디지털화가 너무 더뎌요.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그런 건 아직 일본에서 보편화되지 않았어요. 계좌를 만들 때도 직접 은행에 가서 수많은 서류를 작성해야 하고 도장까지 필요해요. 심지어 계좌 이체를 할 때도 직접 은행에 방문해서 이용해야 해요. 그러다 스카우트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완전히 달랐어요. 한국에 와서 은행 계좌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국 친구가 그냥 앱으로 해결할 수 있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죠. 스카우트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랬어요. 스마트폰에 앱을 다운로드 받고 외국인 등록증을 스캔하고 휴대폰 본인 인증만 하면 끝이더라고요. 은행에 직접 가지 않고도 이십 분 만에 계좌 개설부터 인터넷 뱅킹 설정까지 모두 끝났어요. 심지어 영어 서비스도 완벽했죠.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에요. 계좌를 만들고 나니 바로 해외 송금, 주식 투자, 심지어 대출 신청까지 모든 게 앱 안에서 가능하더라고요. 일본에서 겪었던 그 모든 불편함이 순식간에 해결된 거죠.
스카우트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블레어, 이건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서는 거예요. 외국인의 금융 접근성을 완전히 바꾼 거죠. 언어 장벽, 복잡한 절차, 시간 낭비. 이 모든 것을 한국의 기술이 해결해냈어요. 이런 경험을 하고 나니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워야 할지 새삼 깨닫게 되더라고요. 한국의 이런 혁신적인 시스템은 전 세계 금융 서비스의 미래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스카우트 교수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일본과 한국의 시스템이 이토록 극명하게 차이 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일본이 기술 선진국이라는 이미지와 달리 현실은 구시대적인 시스템에 머물러 있었던 반면 한국은 이미 디지털 혁신의 최전선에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듣다 문득 일본과 한국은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는데 한국이 아무리 디지털 시대를 걷고 있다지만 연세 많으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 궁금해지더군요. 스카우트, 그럼 연세 많으신 분들은 관공서나 은행 일을 어떻게 처리해요? 스카우트가 말했어요. 일본의 경우 관공서에 가면 여전히 긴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해요. 특히 노인분들은 복잡한 절차를 이해하기 어려워하시는데 이를 도와줄 시스템이 거의 없어요. 결국 모든 사람이 오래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반면 한국은 정말 놀라웠어요. 주민센터에 가보니 고령자를 위한 전담 창구가 따로 있더라고요. 디지털 기기 사용이 어려운 노인분들을 위해 전문 도우미가 상주하면서 모든 절차를 도와주고 있었어요. 심지어 방문이 어려운 노인분들을 위해 찾아가는 서비스까지 제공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시스템 덕분에 한국은 디지털화의 혜택을 모든 연령층이 누릴 수 있게 되었더라고요. 고령자도 소외되지 않고 젊은 세대도 불편함 없이 빠르고 편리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저는 스카우트의 한국과 일본 경험을 들으면서 일본도 일본이지만 미국도 한국처럼 그런 시스템은 아직인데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스카우트 웨버 교수가 말한 것처럼 한국은 단순히 디지털화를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국민의 안전과 삶의 질을 지키는데 성공한 나라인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고령화 시대에 맞춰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그들의 노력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스카우트와의 대화는 저에게 큰 교훈을 주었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선입견에 갇혀있지 않기로 다짐했죠. 한국이 보여준 디지털 혁신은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지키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한국의 혁신적인 시스템을 깊이 연구하고 이를 미국 보건 시스템에 적용하기 위해 힘쓸 것입니다. 한국이 보여준 디지털 혁신이 많은 나라에 큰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본과 한국의 디지털 시스템 차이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버드 교수인 블레어가 처음에는 일본이 더 낫다고 생각했지만 스카우트 웨버 교수의 생생한 경험담을 통해 완전히 다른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의 혁신적인 디지털 시스템이었습니다.
병원에서의 전자차트 시스템, 교통카드의 편리함, 모바일 뱅킹의 접근성까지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어우러져 현대 한국의 특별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스카우트 웨버 교수는 처음에는 일본이 더 발전했을 것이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지만 직접 경험한 한국의 디지털 시스템은 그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특히 고령층도 소외되지 않도록 배려하는 한국의 세심한 접근 방식은 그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여러분, 블레어는 이런 디지털 시스템을 경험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해외에서 한국의 디지털 시스템이 얼마나 편리한지 깨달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는 외국인 친구들에게 한국의 어떤 디지털 시스템을 자랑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황금튜브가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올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황금튜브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황금튜브 시청해주셔서 너무 사랑합니다.